자, 오늘은 SCHD 미국 배당 다우존스 요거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주가가 나쁘지가 않아요. 저점 대비해서는 일단 한 10% 정도 올라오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엔비디아 좀 빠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반도체 IT 종목들이 좀 조정을 받는 거랑 다르게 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SCHD 기준으로도 보시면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이평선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지금 당장 뭐 떨어지는 듯한 느낌은 아닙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SCHD 미국 배당 다우존스 여전히 투자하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관련돼서 좀 찬찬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일어나는 좀 변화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CHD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차근차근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SCHD랑 S&P 500을 많이 비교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지난 5년 동안 보면 대체적으로 SCHD가 SPY, S&P 500의 ETF보다 훨씬 더 아웃퍼폼했었던 기간이 길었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토탈 리턴, 배당 수익률이랑 주가 수익률 포함한 그 수익률을 나타내는 겁니다. SCHD 같은 경우는 고배당주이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을 빼놓고 보시면 안 되죠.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랑 주가 수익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2020년도 그때부터 해서 SCHD가 대체적으로는 훨씬 더 아웃퍼폼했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댓글로 한 번씩 SCHD 투자할 바에는 S&P 500 ETF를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난 5년 동안 보시면 SCHD가 훨씬 더 아웃퍼폼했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2024년도 그때 이제 엔비디아, 오픈 AI 이런 IT 쪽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그때부터 S&P 500이 훨씬 더 아웃퍼폼을 했었던 거지, 그 전부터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SCHD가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았다라는 부분은 오랫동안 투자하시는 분들은 원래 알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SCHD 관련돼서 어떤 영상을 말씀을 드렸냐면 SCHD가 딱 이 산업, 이 섹터만 좀 주가가 오르면 좋을 텐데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관련돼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헬스케어 바이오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헬스케어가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올라간다라고 하기보다는 주가가 꾸준히 떨어졌다가 최근 들어서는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다가 좀 저점을 형성한 듯한 느낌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 이유 관련돼서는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최근 들어서 IT 쪽 수급이 조금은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상 IT 쪽이 이미 떨어지고 그리고 헬스케어가 이미 오르고 난 다음에 투자하는 건 좀 늦죠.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나 투자자들은 좀 미리 미리 좀 판단을 해야 되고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좀 미리 이런 식으로 저는 좀 보는 편이기도 합니다. 테크놀로지 쪽 산업이 최근 들어서는 조금은 꺾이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실적 발표 이후로 주가가 조금 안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워런 버핏이 바이오 헬스케어 종목인 유나이티드 헬스 관련돼서 주식을 2조 원어치나 샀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헬스케어 종목들의 주가가 좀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을 보면 이번에 데이터 센터 매출 같은 경우는 예상치보다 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전체 실적은 확실히 좋아요. 전년 대비해서 50몇 퍼센트 이렇게 성장하는 건 좀 좋기는 한데, 근데 엔비디아는 시장 예측치보다 훨씬 더 좋아야 됐기 때문에 이렇게 엔비디아의 주가가 조금 안 좋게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오픈 AI의 CEO인 샘 올트먼 같은 경우도 우리는 AI 버블 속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투자자들이 아무래도 좀 헤지 수요를 좀 찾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기도 해요. 아무래도 IT 쪽이 이때까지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만약에 IT 쪽을 좀 포트폴리오 조정을 한다라 그런다면 다른 쪽으로 이 자본이 이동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슈드한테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는 중국 쪽에서 이제 알리바바가 AI 칩을 개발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달 당시에 엔비디아 주가가 한 3% 떨어졌죠. 그리고 알리바바는 주가가 한 19%, 20% 정도 급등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 들어선 캠브리콘, 중국의 캠브리콘이라는 기업은 주가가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갑자기 원래 한 600위안 정도 하고 있던 게 1500위안으로 단기간에 주가가 2배 이상 폭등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6,640억 위안 정도인데 한화로 따지면 한 120조 원 정도가 돼요. 그거는 LG에너지솔루션보다 높고 SK하이닉스보다 낮은 요 정도 수준의 지금 캠브리콘의 주가 시가총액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쪽으로 AI 쪽으로 갑자기 쏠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로 주가가 조금 바이오 쪽이나 아니면 기존에 좀 안정적이라고 취급이 되고 있던 경기 방어주 이런 쪽으로 수급이 조금씩 이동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슈드에 들어가 있는 포트폴리오를 보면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게 경기 방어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헬스케어이고, 세 번째로는 에너지, 네 번째로는 IT 쪽이긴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금융인데, 일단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경기 방어주, 헬스케어, 에너지 쪽이어서 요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들어서 얘네들이 오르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얘네들이 그렇게까지 호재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IT 쪽이 워낙 주가가 많이 오르고 valuation이 높았기 때문에 이게 미국의 산업별 PER이랑 배당 수익률이거든요. 근데 가장 PER이 높은 것이 지금 IT 쪽이고, 요 뒤에 갈려져 있는 것이 아마존이나 테슬라가 들어가 있는 경기 민감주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PER이 가장 높아요. 배당 수익률은 낮은데 PER이 높고, 근데 슈드에 들어가 있는 가장 크게 종목이 들어가 있는 게 이제 consumer staple, 요게 경기 방어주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헬스케어이고, 세 번째가 에너지 쪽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가 금융 쪽인데 전반적으로 PER이 낮습니다. 그리고 그와 반해서 이제 배당 수익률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수급이 information technology IT 쪽에서 고배당주인 슈드 쪽으로 옮겨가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좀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적으로도 지금 슈드를 투자했을 때 나쁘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IT가 좋다, 지금 PER이 이렇게 높은데도 나는 IT가 계속해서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IT 쪽 투자하셔도 됩니다. 저도 IT 쪽 투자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어디까지나 투자자들은 확률 싸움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포트폴리오를 이 두 개의 적정을 좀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최근 들어선 SCHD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 IT 쪽에 최근 들어서 forward PER을 보시면 PER이 확실히 높아요. 2010년도 코로나 이전에는 forward PER이 S&P 500이랑 거의 동등하게 움직였는데 2010년도 후부터는 갑자기 언택트 수요가 일어났고 특히나 2014년도, 2013년도 요때부터는 오픈 AI, 엔비디아 실적이 엄청나게 좋았기 때문에 훨씬 더 요 갭이 커졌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요게 어느 정도 좀 맞붙어야 된다라 생각한다면 S&P 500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IT가 떨어져야 된다라는 건데 이 두 가지 모두가 SCHD는 올라가고 아니면 뭐 IT 쪽이 주가가 좀 떨어지는 그런 요소가 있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어디까지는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이거는 결과적으로는 다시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요때 높았었던 거는 2001년도 닷컴 버블 때 이렇게 높았었던 거고, 그 후부터는 IT가 훨씬 더 주가가 떨어졌고 S&P는 상대적으로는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후부터는 동등하게 이렇게 움직였고 2010년도부터 다시금 벌어졌는데 요게 다시금 맞춰진다라 그런다면 SCHD가 나쁘지 않는 선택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런 버핏 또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경기 민감주를 보더라도 지금 경기 민감주가 주가가 훨씬 더 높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적으로 봤을 때 SCHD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에 반해서 경기 방어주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동등한 상태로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 주식이나 뭐 S&P, 나스닥이 전반적으로 우상향 할 거는 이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뭐 어디까지나 투자를 해야 되는데 나스닥이 지금 너무 비싸다라 그러시는 분들은 SCHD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예요. 헬스케어는 지금 S&P 대비해서 훨씬 더 underperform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 쪽으로도 지금 트럼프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르긴 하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헬스케어도 뭐 좋을 겁니다. 트럼프가 자국 내에 뭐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들을 완전히 죽일 거다 이렇게 보는 거는 아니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워런 버핏 또한 최근에 유나이티드 헬스를 매수한 이유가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게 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에너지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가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S&P 500의 PER을 따라간다라 그런다면 에너지 쪽도 나쁘지 않다. 이 모든 종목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SCHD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CHD에 들어가 있는 뭐 산업은 이런 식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표적인 종목은 쉐브론, 코노코필립스, 알트리아, 펩시코, 에브비, 홈디포, 뭐 시스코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요런 애들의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결국에 얘네들의 주가가 올라야 SCHD의 주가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먼저 알트리아 주가를 보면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펩시코도 보면 주가가 저점을 찍고 최근 들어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브비 같은 경우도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요.
그리고 머크앤코 같은 경우도 주가가 저점을 찍고 많이 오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쉐브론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주가가 계속해서 좋고, 코노코필립스도 주가가 계속해서 좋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보면 알트리아부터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좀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차근차근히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전체적으로 짧게 말씀을 드려보면 알트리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배당 수익률이 미쳤습니다. 지금 예상되는 배당 수익률이 6.6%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알트리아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시다시피 얘네들은 고배당주예요. 배당을 계속해서 매년마다 늘리고 있습니다. 올해도 배당을 늘리고 있고 내년도 배당을 늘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뭐 담배 피는 사람들은 이게 거의 경기 방어주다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경기가 좋으나 안 좋으나 담배 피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핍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알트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담배 이런 쪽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고, 이제 알트리아 자체적으로 걔네들이 이렇게 홍보를 하죠. 이제 담배 피지 마세요. 담배는 굉장히 몸에 안 좋습니다. 그 대신에 전자담배를 피세요. 이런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전자담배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 일반 그 연기 나는 담배 그거 같은 경우는 계속 수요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트리아는 실적이 계속해서 나쁘지가 않습니다. 배당도 계속해서 주고 있고요. 이런 면에 있어서 최근 들어서는 IT 쪽으로 수급이 좀 다른 쪽으로 움직인다라 그런다면 알트리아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펩시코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는 위고비 때문에 펩시코가 아무래도 스낵이나 아니면 음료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위고비를 먹는데 이게 스낵이랑 아니면 음료를 먹는 게 굉장히 좀 상충되거든요. 좀 이상하거든요. 그리고 위고비나 아니면 그 마운자로 이런 것들을 먹으면 좀 식욕이 저해된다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펩시코의 주가가 조금은 안 좋았는데, 근데 최근에는 펩시코도 사업을 좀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간식이라는 거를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 간식뿐만이 아니라 기능성 음료, 뭐 프리바이오틱 소다 브랜드인 파피를 최근에 한 2조 3천억 원 가량 주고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이런 음료를 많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료 기업들도 과거에는 이제 설탕이 없는 그런 음료를 많이 내세우다가 최근 들어서는 기능성 음료 아니면 단백질 과자 이런 식으로 내세우면서 얘들도 계속 수익을 유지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그리고 펩시코는 최근 들어서 실적도 예상치 대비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적도 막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얘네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그 능력 자체가 워낙 뛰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완전히 죽을 거다라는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펩시콜라 이런 거 안 먹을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펩시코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스낵, 뭐 도리토스 이런 것들 갑자기 안 먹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애들은 경기 방어주로서의 그런 부분이 좀 괜찮기 때문에 투자하는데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주가도 그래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 배당도 많이 주고 있고 자사주 소각도 많이 하고 있죠.
에브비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 들어서 실적을 이제 높게 봤습니다. guidance를 상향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에브비가 이거 휴미라의 오리지널 바이오 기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브비가 이제 휴미라의 그 만료가, 특허 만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바이오시밀러가 나오고, 그래서 시장이 격화되면서 휴미라의 매출이 줄어들어서 좀 안 좋게 봤었는데, 근데 최근 들어서는 휴미라 말고 다른 바이오 신약들이 매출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브비는 휴미라 같은 경우가 이제 복제약 경쟁 심화로 글로벌 매출이 많이 감소를 해서 지금 11억 8천만 달러 정도인데, 근데 휴미라 대신에 이제 새로운 신약인 스카이리지랑 린보크가 그 대부분을 채웠습니다. 스카이리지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62%나 증가해서 지금은 44억 2천만 달러입니다. 휴미라의 한 4배 정도 가량의 매출이 나오고 있고, 린보크 같은 경우는 42% 증가해서 20억 3천만 달러, 휴미라의 거의 한 2배 정도 가량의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글로벌 초대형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의약품에 대해서 특허 만료가 진행이 되더라도 새로운 신약들이 그거를 메꿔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괜찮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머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머크도 지금 키트루다에 대해서 특허 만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머크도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기 위해서 베로나라는 바이오 기업을 한 14조 정도 주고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나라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알테오젠과 협업을 해서 키트루다 SC 제형 그거 관련돼서 이제 FDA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쪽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머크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제대로 반등을 하지는 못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바이오 모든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이 좀 이런 모습이기는 합니다. 트럼프 때문에 바이오 기업들이 조금 안 좋기는 하지만 워런 버핏이 투자한 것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미국의 바이오 기업들이 죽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주가가 S&P 500이랑 PER이 많이 갭 차이가 많이 나는 이때를 좀 노려보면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에너지 기업들 같은 경우도 셰브론이 최근에 헤스를 73조 원 정도 가량 인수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가이아나 유전을 30% 확보를 했고, 그리고 코노코필립스 또한 마라톤 오일이라고 하는 곳을 31조 원 정도 가량 주고 인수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미국의 에너지 기업들이 M&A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업을 계속 확장하고 있고, 그 말은 P 곱하기 Q 중에서 생산량을 계속해서 늘린다라는 거죠. 물론 P가 지금 오펙 플러스가 다시금 증산을 하고 있고, 트럼프가 baby drill baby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증산을 하면서 유가가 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유가가 떨어지더라도 생산량을 많이 늘려서 유가의 하락 부분을 어느 정도 좀 만회를 하고 있어서 나쁘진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주가를 보시더라도 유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얘는 사실상 은행들의 예대마진이랑 좀 비슷해요.
예대마진이 오른다 그래서 은행들의 실적이 좋아지고 예대마진이 떨어진다 그래서 은행들의 실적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예대마진이 오르든 떨어지든 그 당시의 경제 상황이랑 부동산 시장이랑 그리고 대출 상황이랑 이런 것들을 보고 움직이는 거지, 무조건 예대마진이 오른다라 그래서 주가가 오르고 실적이 오르고 예대마진이 떨어진다라 그래서 실적이 떨어지고 주가가 떨어지고 이런 건 아니다. 요거는 에너지 기업들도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 기업들은 최근 들어서 주가 조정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의 전쟁이 끝난다, 아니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조금 더 길어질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이게 만약에 끝난다라 그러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있을지언정 장기적으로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얘네들은 배당도 많이 주죠. 자사주 소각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워런 버핏 또한 뭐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을 투자하는 거고 셰브론도 투자했었죠. 오늘은 셰브론에 대해서, 셰브론이 아니고 슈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슈드는 지난 5년 동안 S&P보다 훨씬 더 아웃퍼폼 했었습니다. 배당도 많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여러 가지 수급적인 요인 때문에 빅테크들이 조금씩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 부분을 슈드가 조금씩 치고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느 정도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